하얀 눈이 소복이 내려앉은 동화 같은 집. 누구나 한 번쯤 꿈꿔온 겨울의 낭만이 지금 눈앞에 펼쳐집니다. 오늘 전해드릴 특별한 소식은 이 따뜻한 벽난로의 주인이 되는 문턱을 4천만 원 더 가볍게 낮췄다는 것입니다. 도시의 소음이 멈추고 자연의 숨소리가 들려올 때 비로소 삶의 진정한 온기가 찾아옵니다. 가평 보리산 자락 25만 평의 깊은 숲이 감싸안은 이곳은 더스테이 빌리지입니다. 그 고요한 중심에 선물 같은 오늘의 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벽돌 한 장마다 정성과 시간의 이야기를 촘촘히 채워 넣은 곳. 오랫동안 아껴온 이 소중한 공간을 이제 6억 6천만 원이라는 반가운 기회로 귀하게 제안합니다. 단순한 집을 넘어 머무는 모든 순간이 작품이 되는 곳, 이 고요한 겨울에 귀하의 소중한 이야기를 심어보세요. 머지않아 찾아올 따뜻한 봄날, 이곳에서 가장 찬란하게 피어날 귀하의 새로운 내일을 기대합니다. 지금 그 설레는 시작으로 귀하를 정중히 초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서 당신의 전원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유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서울 잠실에서 차로 단 1시간, 서울 양양고속도로를 따라 드라이브를 하다 보면 자연이 숨쉬는 가평 설악면 위곡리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더 스테이 빌리지, 약 25만 평 규모의 보리산 자락에 조성된 프리미엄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단지는 자작나무 숲과 자연 산책로, 스파, 수영장, 피트니스, 게스트하우스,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단지 내부에 조성되어 있어 단순한 전원 생활을 넘어선 휴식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붉은 고벽돌 외장과 징크 지붕이 어우러진 2층 목조주택으로 유럽의 작은 마을을 연상시키는 정감 있는 외관을 자랑합니다. 돌담길, 아치형 장미터널, 야외 테이블, 집 앞을 감싸는 조경과 정원들은 단독주택이면서도 공동체의 정취가 살아있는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단지 설계 역시 세심합니다. 차량은 단지 내에 주차하고 집 앞 정원길은 보행자가 천천히 걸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고요하고 품격 있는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 집이 놓인 대지 면적은 약 87평으로 크게 느껴지진 않지만 잘 정돈된 작은 마당과 소박한 텃밭, 그리고 단정한 붉은 벽돌 건축물이 하나의 정원 안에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하게 넓은 공간보다 생활에 꼭 필요한 여유와 실속을 담아낸 구조. 단지형 주택의 특성상 도로와 울타리, 조경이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때문에 개별 부담은 줄이고 편안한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물은 지상 2층, 연면적 약 48평, 목재 구조 위에 고벽돌 마감을 더해 단열성과 미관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외장재는 시간이 지날수록 멋이 깊어지는 브릭 고벽돌, 지붕은 고급 징크 마감, 내부는 벤자민 무어 친환경 페인트와 따뜻한 감촉의 원목 마루로 마감되었습니다. 이중창 시공으로 단열 효과를 높였으며 시스템 에어컨 세대가 설치되어 사계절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1층에는 거실, 주방, 메인룸, 욕실이 배치되어 있고 2층은 침실 2개 공간으로 구성되어 게스트룸, 작업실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공동 지하수, 생활하수는 정화조를 통해 처리되며 단지 내 관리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운영되어 장기 거주도 걱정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목구조 특유의 단열성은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친환경 전원 생활의 핵심입니다. 현관을 지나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리면 이 집의 중심, 거실이 펼쳐집니다. 시원하게 높이 올라간 천정과 고풍스러운 장식장, 돌장식 벽난로, 그리고 넓은 창으로 스며드는 자연광이 이 공간을 하루의 쉼표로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이 집 1층의 매력은 바로 높은 천정고입니다. 2층까지 연결된 박공지붕 구조는 시각적인 개방감을 주는 동시에 천장에서부터 부드러운 자연광이 스며들어 공간 전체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거실과 자연스럽게 연결된 주방 겸 다이닝룸은 모던한 톤의 가구와 클래식한 식탁이 조화를 이루며 식사와 대화가 머무는 따뜻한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생활의 효율을 더해주는 실속 있는 다용도실도 함께 마련되어 있어 세탁과 수납, 정리까지도 여유롭습니다. 조용하게 이어지는 복도 끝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타일과 세련된 조명, 넉넉한 세면 공간까지 실용성과 감성을 함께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층 침실은 따뜻한 조명과 고요한 색감 속에서 하루의 피로를 내려놓을 수 있는 가장 사적이고 평화로운 휴식처가 되어줍니다. 1층의 전체 면적은 약 29평, 거실, 주방, 침실, 욕실, 다용도실까지 하루의 일상을 담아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조화로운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조용히 올라가면 벽면 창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공간 전체를 은은하게 감싸며 2층만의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가장 먼저 마주하는 공간은 클래식한 가구와 소품으로 꾸며진 2층 거실. 가족이 둘러앉아 대화를 나누거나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기에 충분한 아늑하고도 품격 있는 휴식 공간입니다. 거실 옆으로는 프렌치 도어를 지나 다크톤 벽이 인상적인 서재가 펼쳐집니다. 창밖으로는 단지의 붉은 지붕과 산자락이 보이고 책과 음악, 그림이 어우러진 이 공간은 감성과 집중력을 함께 채워주는 프라이빗한 창작 공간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주하는 곳은 침실입니다. 커다란 창 너머로 초록이 물결치고 넉넉한 수납과 여유로운 공간 구성은 이 집의 진정한 휴식이 완성되는 곳입니다. 욕실은 호텔처럼 세련되게 꾸며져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골드 프레임의 거울과 차분한 조명 아래의 세면대, 실용적인 샤워 공간까지 작지만 단정하고 기능적인 구성이 인상적입니다.
2층은 약 20평 규모로 방 2개와 소거실, 욕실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 각각의 공간을 독립적으로 누릴 수 있으면서도 모든 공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이 집의 매매 가격은 최초 7억에서 4천만 원이라는 따뜻한 배려를 더해 현재 6억 6천만 원으로 제안해 드립니다. 서울 잠실 기준 차량으로 약 1시간 거리이면 도착하는 거리. 서울 생활권 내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누릴 수 있는 드문 입지를 갖춘 곳이죠. 단지가 위치한 더 스테이 빌리지는 보리산 자락 아래 조성된 약 25만 평 규모의 프리미엄 커뮤니티. 숲과 산책로, 골프, 스파, 피트니스, 갤러리까지 하루하루가 곧 휴식이 되는 곳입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를 즐기며 동시에 다양한 취미 생활을 일상처럼 누릴 수 있는 삶. 이 모든 조건이 한 곳에 모여 있는 주택입니다. 무엇보다 이 집은 매도인께서 정리의 결심을 단단히 하셨기에 가격 협의 또한 진심으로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 빠르게 매도하길 원하시는 마음이 진심으로 전해지는 매물입니다. 혹시 이 집을 보며 내가 꿈꾸던 취미와 여유가 바로 저런 모습이었지 하고 마음이 살짝 움직이셨다면 지금이 그 취향을 현실로 바꿀 수 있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골프 한 스윙, 책 한 권, 따뜻한 커피 한 잔. 당신이 좋아하는 모든 순간을 더 스테이빌리지에서 매일 누려보세요. 그리고 지금 서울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가장 평온한 전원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이 기회. 삶의 속도를 잠시 내려놓고 자연과 함께하는 새로운 일상으로 한 걸음 먼저 나아가 보세요. 망설임보다 조금 더 빠른 선택이 당신에게 진짜 전원의 가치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유명부동산은 이처럼 품격 있는 전원주택부터 실속 있는 중저가 주택과 토지 매물까지 다양한 라이프스타일과 예산에 맞는 선택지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삶의 방향과 필요에 맞는 집을 찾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오랜 경험과 진심으로 당신께 꼭 맞는 공간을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보리산 자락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 잠실에서 차량으로 약 1시간 거리, 설악 IC에서는 단 4.6km 거리. 서울 양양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출퇴근은 물론 주말 나들이까지 부담 없이 연결되는 생활 동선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버스 정류장도 도보 10분 내에 위치해 있으며 차량을 이용하면 마트, 편의점, 병원, 교육시설까지 가평과 양평 생활권을 자연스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 살아온 시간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한 시간이 시작될 때입니다. 누군가는 말하겠죠? 전원주택은 불편하지 않냐고. 하지만 말하고 싶습니다. 그 조용함이야말로 당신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진짜 평화였다고요. 아침엔 정원에서 햇살을 마시고 낮엔 책을 읽거나 골프 한 스윙, 저녁엔 나무 냄새 나는 거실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하루를 마무리하는 삶. 그런 삶을 누릴 자격이 이제는 당신에게 충분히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너무 늦지 않게 지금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을 진짜 즐겁게 시작해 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집과 소중한 땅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에게 큰 힘이 되는 따뜻한 응원입니다. 늘 진심을 담아 좋은 인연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삶이 저희 유명부동산에서 함께 시작되길 진심으로 바라며 찾아주시는 길 또한 늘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정성을 담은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